선생님들은 학생 시절 제가 봐왔던 병동들과는 차원이 다른 친절함을 보여주셨습니다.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환자들을 대하시는 모습, 힘든 치료를 받고 있는 환아에게 진심을 다해 박수치고 격려해 주시는 모습, 저로 하여금 무엇이 환자를 위한 진정한 간호일까를 생각하게 합니다. 칠삼병동이 저의 첫 병동임에 감사하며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신 팀장님을 비롯한 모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소영 선생님 이름으로 치킨 배달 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